네, 안녕하세요. 훈똘뱅입니다. 오늘은 부산 중구 대청동에 나왔거든요. 대청동에서도 밀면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고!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일미밀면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골목 안에 위치한 오래된 노포 밀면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구의 간판부터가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노포적인 감성이었습니다. 위에 도로 사이로 남포동, 대청동 이렇게 나뉘고 있어요. 실내 내부는 아담하고 작은 편이었고 여기는 현지 주민들이 방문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부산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더라고요. 자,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낮에는 밀면을 팔고 저녁에는 국밥을 파는 식당이었는데요. 여기서 시그니처 메뉴가 수육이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은데 오늘은 수육이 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아쉽네요. 제가 주문한 밀면이 나왔습니다. 이곳에 제공되는 밀면은 정말 독특한 맛이었는데요. 다른 곳에서 느낄 수 없는 특별한 맛을 선사하더라고요. 면의 쫄깃함과 탱탱함이 입안에서 느껴지는 게 살짝 미묘한 식감이 감미로움을 더해 주었는데요. 또한 면이 물에 잘 붙지 않는 게 이 집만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밀면의 육수는 정말 특별한 맛을 자랑하는데요. 240시간 달인 육수만 사용해서 그런지 깊은 맛도 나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국물의 양이 많아서 한 그릇을 먹더라도 맛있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만족감을 높여주었는데요. 국물의 깊은 한방향이 자극적인 맛이었고 밀면의 본연의 맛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밀면은 가격 대비 양과 질이 정말 훌륭했는데요. 다만 고려사항이 있다면 그렇게 화려한 식당은 아니고 노포적인 식당이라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한약재 맛이 강하게 나는 편이라서 한약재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 대청동에서 시원하게 밀면이 먹고 싶다면 일미밀면 추천해드립니다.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수육이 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아쉽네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